우리 토끼 모자 깜짝깜짝 그지 깜짝깜짝. 안녕하세요. 오랜만이죠? 요즘 어디 갈 데도 없고 집에서만 계속 있었어요. 집에서 애기 책만 계속 읽혀줬는데 그 책을 다 읽은 거야. 읽을 게 없어요. 그래가지고 오늘은 남편이랑 이제 애기, 애기 위험하니까 시댁에다가 맡겨놓고 이제 책 사러 갈 거야. 애기 책. 저희 애기가 이제 이십 개월이 다, 다 돼가요. 그 아이들이 좋아할 만한 책이 뭐가 있을까? 그리고 우리 아기는 어떤 책을 읽고 있나? 요런 거 공유하면 좋잖아요. 그죠? 그렇죠, 여보?
네.
네네네. 운전 조심하고요. 하, 마스크를 쓰니까 숨이 차네요, 여러분. 그죠? 하, 숨을 쉴 수가 없어. 근데 지금 고민인 게 중고를 사줄지 새 거를 사줄지 한번 고민이에요. 한번 요거는 가서 결정하려고요. 가봐서 중고가 진짜 너무 보기 그렇다 그러면은 그냥 새 거 사주고, 왜냐면은 제가 살려는 자연관찰집이나 그런 창작집이 중고값이랑 새 거 값이랑 별 차이가 안 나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보려고요. 상태 좀 보려고요. 근데 이 책이 아직 아기가 자기 의사를 막 난 진짜 안 볼 거야 이렇게 의사를 표현하진 않잖아요. 한 네 살까지는 엄마가 그래도 환경을 좀 만들어주는 게 또 부모의 의무이지 않을까, 그냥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그지 않아요, 여보?
네.
그죠? 저 좀 자극을 주고 싶은 거예요. 얘가 어떤 거를, 어떤 성향인지, 어떤 걸 좋아하는지 또 책으로서 그걸 알 수 있는 방법이 되게 많거든요. 그래서 지금, 지금까지 읽은 책들은 솔직히 다 중고예요. <laughs> 중고. 근데 나는 그 책이 너무 좋았어. 그지, 오빠? 똘망똘망. 너무 잘 보잖아, 지금. 그리고 또 그거, 그 까꿍. 까꿍, 푸르미 까꿍 책. 너무 좋아요, 까꿍은. 까꿍 안 좋아하는 애기들 다 못 봤어, 진짜. 까꿍 강추예요. 한 두 살, 세 살까지 강추해요, 푸르미 까꿍. 그걸 보면서 저는, 아, 한채민이 우리 애기가 음, 토끼를 좋아하는구나. 또 뭘 좋아하지? 아저씨를 좋아하는구나. 뭐 이런 걸 좀.
아저씨 좋아하면 안 되지.
아저씨 좋아하면 안 되는데 아저씨 자꾸 아저씨를 말하더라고. 그 아무튼 그런 것들을 알 수 있었어요. 그래가지고 지금 가가지고 또 어떤 책이 있는지 또 보고, 엄마들은 어떤 책을 잘 사가는지 좀 또 아저씨한테, 책방 아저씨한테 물어보고 하려고요.
책.
자, 이제 마스크를 써야죠. 요즘에 이제 바이러스 때문에 마스크 쓰고 가봅시다.
여기가 유교전 가격이라고?
어, 유교점 가격이랑 똑같더라고. 근데 원래 이런 애기들 전집 같은 거는 다 정가제라서 막 그렇게 할인도 안 해줘. 안녕하세요. 아우, 추워.
예, 예. 그래서 수학 빚을 내서라도 사주면요. <laughs> 나중에 고등학교 때 몇 천만 학원 가지고 하면 안 돼.
빚을 내서라도 사주면 좋대요.
나도 애들 키워보고.
서점 아저씨가 지금.
예.
어, 우선 난로를 좀 쬐볼까요?
아니, 예, 예. 커피, 커피 한잔 하세요.
네, 주세요, 주세요, 주세요. 커피 주세요.
그러면 그 또 판다북 홈페이지에서 결제하시면 돼요.
커피 주세요. 아니, 제가, 제가 탈게요. 주세요. 아, 네네, 주세요, 주세요.
판다북 홈페이지에 들어오면 오른쪽에 보면 개인 결제 있거든요.
자, 커피를 먼저 마시고 아기가 뭐 어떤 책이 좋은지 보겠습니다.
그 클릭하면 결제창이 여러 개 있는데 거기 저
책!
근데 지금은 창작동하고 이거 자연.
네. 네.
여기에 보면 자연 뭐 하난 늑대라든가 뭐 물고기도 나오고 자연을 소재로 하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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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여기요 딸기도 나오고 생기 이거 이 딸기하고 이렇게 같이 보여드려요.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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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예. 궁합이 찰떡궁합이요.
오케이, 오케이. 네. 응.
그림을 보여주는 것 자체만으로도 책을 읽어주는 것만큼 상상력, 창의력, 사, 창작은 대체로 글밥이 다 적어요.
예, 예, 예. 아, 근데 이거 되게 재미없어 보인다.
아, 이거?
예.
이건 나오기 전에 대한민국 국민 창작이라고 삼십 년 전부터 지금까지 꾸준히 인기 일본 창작이에요.
아, 그랬구나. 근데 이 들어보기는 했어, 이걸. 응. 아, 아, 그렇구나.
일본 거 싫어하는데 어째 우리,
<laughs> 아니야, 저 일본 거 싫어하는 게 아니고.
우리나라 이 자연관찰 이, 이 자체 다 일본 거.
네.
전부 일본 거.
아, 그거는 일본 거 같더라고.
일본.
다 일본 작가더라고요.
왜냐면 이 사진 촬영을 일본 필름 갖다가
어. 네.
아,
우리나라에서는 책만 이제 크기라든가 사이즈라든가 막 이렇게 이런 책만 만드는 거야 이게.
아. 어, 이거 너무 재밌다. 어, 이거 너무 재밌. 이게 뭐예요?
예, 이거
이거, 이건 사, 이것도 사줘야 되는데. 아, 두 개 해야 하면은 좀 많이 깎아줘야 하지.
아예 하나만 사도 깎아드려. <laughs> 애들은 학습을 공부로 가르치지 말고 놀이로.
아. 네. 네, 그럼요, 그럼요, 그럼요.
이거 봐, 이런 것들이 많아.
아, 사장님이 많이 하시네.
아, 시원하겠다. 물갈퀴.
에, 왜?
예.
시원하겠다는 물.
뭐해?
<laughs> 이게 좀 연관성이 없는데요, 사장님?
이리 와봐. 아, 아, 연관성 있어요. 봐봐. 이 앞뒤를 맞춰보니까 쿵당 헤엄칠까?
네. 어, 어, 어.
앞다리를 오므렸다 폈다 하면서 앞으로 쑥?
네.
그러면 앞다리, 이 개구리가 헤엄을 잘 치는 이유가 물갈퀴가 있, 있어서 그러잖아.
어, 어, 어. 네. 아니, 시원하겠다랑.
그래서, 그러니까 이제 물이,
아, 지금 자꾸 이으시려고 그래. 막 연관성 지으려고 하지 마. 연관성 없잖아, 솔직히.
아니, 그러니까 물이 있으니까, 아, 시원하게 다.
자, 한채민의 책을 정리를 해야 되는데, 우리가 읽는 책은 이걸 뭐라, 이거 설명을 말해야 되나? 영어 알, 영어 알, 영어 알.
응? English egg를 해.
아, 그래?
우리 그 정도 급 아니라서 말해도 돼?
오.
우리가 갖고 있는 책이 English Egg가 많아. 베이비 페어 아닌가? 유교전인가? 아, 유교전 가서 그 그거 샀거든요.
유교전.
이거 원래 저희가 미키마우스 살라다가 어? 비싸가지고 대체 상품으로 샀는데 이거 미키마우스?
미키마우스 뭐죠? 디즈니.
월드, 어, 월드 디즈니 너무 비싸요. 그래가지고 근데 이거 샀는데 나는 English Egg 잘 산 것 같아. 너무 재밌고 애기도 율동을 너무 잘 따라해. Who is it? It's Daddy.
근데 이것도 오지게 비쌌었잖아요.
오지게 비쌌죠? 삼백육, 삼백이십일만 원.
그것조차도 할인된 거였는데 말이야.
그게 할인된 거였어?
어.
실영어를 많이 적용시켜 놓은 것 같아. I love this store.
이렇게 좀 진짜 실제 마트에서 쓸 수 있는 영어를 기본적으로
어. 그치, 그치, 그치. 그리고 되게 재밌어해, 애가. 그 그림 스타일도 솔직히 다 다른데 다 재밌어. 근데 이제 당연히 월드 디즈니 좋지. 근데 비싸고 그거는 되게 반복을 많이 하는 것 같아. 단어 반복. 물론 반복이 중요한데 난 재미가 없었어. 그냥 내가 재미가 없어서 안 샀어. 전집 살려면 구백만 원일걸?
나름의 어, 구백만 원 넘는다고 그랬지.
응.
구백만 원,
구백, 아, 구백, 구백이 어딨어. 구백을 그거 하나 사주니 그냥 나는 이런 책 많이 사줄래.
구백이면 주식 투자를 좀 하겠어.
음, 그래. 좋지, 좋지. 아, 그리고 돌잡이가 있어요, 돌잡이. 돌잡이, 한글, 수학, 명화. 난,
그때 이거 돌잡이도 그 유교전에서 샀잖아요.
어, 유교전에서. 근데 이거는 인터넷 값이랑 똑같아요. 최저가가. 유교전이나.
그 뭐 English Egg랑 돌잡이에 뭔 차이?
English Egg는 같이 거기 가서 사야 싸.
아, 아니 싼 건 둘째치고 왜 두 권을 그렇게 산 거죠?
돌잡이는 다 사길래. <laughs> 주세요? 너무 좋은데 이것도? 야, 돌잡이는 한 진짜 한 십 개월에서 지금까지도 잘 보는 책이에요. 돌잡이 너무 잘 샀어. 그냥 샀는데 싸서 샀어, 솔직히. 싸고 뽕 뺄 것 같아서. 돌잡이는 이런 워크북이 있거든. 워크시트. 이거 엄마랑 같이 애기랑 만드는 거야, 만드는 거. 이런 걸 떼, 떼가지고 만드는 거야.
딩이죠?
애기들도 좋아해. 애들도 좋아해. 그리고 아! 내가 처음 산 책이 이거야. 마술피리 그림책.
어, 그거 중고로 샀었죠.
웅진다책. 요거 중고로 오만 원 주고 샀어요. 이것도 진짜 잘 봐. 나랑 놀자. 뭐 이런.
채민이가 잘 때, 잘 때 되게 잘 보는 책들이네요.
어, 채민이가 잘 때 보는 책. 너무 좋아하지. 너무 좋아. 그림도 내 스타일이 아닌 것도 있지만 그래도 전반적으로 좋은 책이에요.
그죠?
뭐 이런 책도 있어요. 보, 보리?
그건 뭐예요?
이건 되게 실사진을 보여주는 이런 저기 동물, 식물, 동식물들. 뱀장어, 피라미, 어, 그림으로.
아, 실제 그 생물들을 정확하게 좀 묘사하고 있구나.
근데 이거, 이거 잘 안 보더라고. 이거 공짜로 받은 건데 별로 안 보더라고.
음,
그리고 똘망똘망. 똘망똘망 생활동화. 이것도 여기 아파트 어떤 어머니께서 가져가지 않겠냐 그래가지고 단체 카톡에 걸 저요 이래가지고 갖고 온 거.
음.
이거 생활동화. 이게 똘망똘망이 뭐 되게 많더라고, 종류가 또. 생활동화도 있고 호기심책 뭐 이런 것도 있고 뭐 인성동화 뭐 이런 것도 있는데 생활동화가 유명한 것 같아. 똘망똘망 생활동화가.
채민이도 잘 보죠?
잘 봐요. 엄청 잘 봐요. 난 채민이가 제일 가장 좋아하는 책 푸르미 까꿍.
그러니까 콩.
장난 없죠. 푸르미 까꿍 너무 좋아해. 너무 좋아해. 파인 파인 파인애플. 어우 너무 좋아하지 이런 거. 이 책이 그거잖아. 내가 중고나라에서 사기당한 책. 오빠 있잖아. 나 사기당했어.
그 누구보다 빠르게.
사기.
아, 맞네.
응, 안 살려고 했거든? 근데 오빠 몰래 산 거야 이거.
아, 그때 이후에?
어, 그때 이후에 중고로.
<laughs> 그, 그걸 당해놓고.
어.
<laughs> 어, 어, 음, 그래.
<laughs> 오빠 몰래 산 건데 너무 잘 샀지.
잘, 잘 샀다니 다행이다.
너무 좋아해. 어. 그리고
그 중고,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는데 그거 돈 받으셨어요?
거의 오 개월인데 돈도 아직 못 받았어. 돈은 아직 못 받고 계속 문자만 와요. 검찰 소환했는데 이 사람이 연락 두절입니다. 뭐 이렇게. 어, 이 사기꾼 놈. 내가 너 잡고야 말겠다. 그리고 푸르미 짝짝꿍. 푸르미 까꿍 다음에 읽혀줘야 되는 푸르미 짝짝꿍. 이것도 푸르미닷컴에서 나온 거야. 이것도 좋아해요. 이건 좀 글밥이 길어요. 푸르미 까꿍보다.
까꿍 다음 레벨이 짝짝꿍이요?
네네네, 짝짝꿍이에요. 이거랑 또 뭐가 있냐? 블루래빗 전집.
그럼 블루래빗이 제일 먼저 산 거네.
그러네. 블루래빗이 제일 먼저 샀네.
블루래빗?
블루래빗은 근데 종류가 되게 다양해서 거의 이제 애기였을 때니까 사운드북 위주지.
사운드북. 음. 이게 거의 처음 몇 개월 했을 때 샀죠. 백 일 전에 사지 않았어요?
백 일 전에 샀어.
어. 근데 요, 요것저것 아주 알차게 썼어.
알차게 썼어, 알차게 썼어.
요거는 새 거로 샀잖아요.
에, 새거 샀죠. 이때는 물고 빨고 할 때라 제가 또 아우, 무는 거 못 보겠더라고요. 더럽지. 하나 더 있는데 이거는 몇 권 없어요. 그냥 낱개로 조금 받은 거예요. 그냥 덤으로 받은 거. 베이비 픽처북. 나 근데 이거 좋은 거 같아. 난 솔직히 이거 전집 있었으면 전집 중고로 샀을 거야. 이게 되게 재밌어.
아,
이게 애들이 조작북도 되고 이렇게 껴서 놀이도 되고 이거 좋아해.
채민이 이거 좋아하더만.
이거 되게 좋아해.
새로 살 때랑 중고로 살 때 어떤 기준이 있으신가요?
중고값이랑 많이 차이 나는 거는 중고로 사죠.
그러니까 팝업북이나 이런 거는 새로 사는 편이고,
응. 팝업 같은 거는 조작해야 되니까 얘가.
뭐 이렇게 체험할 수 있는 것들이 있는 거는
그렇지, 그렇지. 그런 거는 좀 사야지, 새 걸로. 근데 오늘 산 거는 솔직히 중고값이랑 새 책값이랑 별 차이가 안 나요.
그때는
내가 나중에 그걸 애, 새 거를 사줘서 읽고 지가 한 입학 전까지 계속 읽히다가 그때 중고로 팔아도 남는 거죠, 나한테. 나, 내 기준은 그래.
음, 오케이. 뭐 이게 단가? 우리 책이 이게 단가?
음, 생각보다 많이 없네.
닥쳐.